그래서 이번에는 이별하고 온 사람 점집 많이 오잖아요.
네. 음. 네.
근데 그런 사람을 봤을 때 이 사람이 언제쯤 재회할 거다, 지금 이런 게 점으로 나오나?
음. 뭐 날짜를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날 오겠다 이거는 아니지만 이 인연이 남았다 안 남았다는 무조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나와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?
재회 합의 구슬해야 돼요.
음, 재회하고 싶은 사람은?
네. 그리고 또 이제 구슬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그냥 부정 예방으로 먹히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냥 예방만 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이제 기도까지 붙여야 되는 사람이 있고 사람마다 다 틀리긴 한데 사 년 전에 만났던 애를 못 잊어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 점을 봤거든?
음,
육 년인가 칠 년 됐나? 근데 내가 이 년이 남아있다 그랬어. 다시 연락해.
다시 몇 년 있다가?
어, 어, 칠 년 있다가!
칠 년 있다가?
그래, 사 년인가 칠 년 있다가.
오,
근데 내가 아직은 이 년이 될 운은 아닌데 이렇게 이어가다가 결혼까지 갈 수 있다. 항상 조신하게 행동해라. <laughs> 이러.
결혼까지 가면 대박이네.
어, 그치. 어.
<laughs> 아, 그런 게 좀 남아있는 게 보인다.
예, 예. 신기하더라고요. 저도, 이-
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. 아예 없는데 혼자서만 막 그런 사람도 있- 있잖아.
음. 오! 졸라 많아. <laughs> 졸라 많아.
그런 사람들한테는 뭐라고 해줘요?
안 된다고 해야죠. 희망 고문도 아니고 사람 이제 뭐 그리워하고 이런 거는 진짜 힘든 거잖아요. 사랑이 아프면은 좀 그렇잖아. 그래서 나는 그런 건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줘. 아니면 안 된다. 돌아와도 쓰레기 같은 새끼면 만나지도 말라고 하고 굿도 하지 말라 그래. 돈도 쓰지 말라 그래. 돈도 아깝다고. 차라리 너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굿이라도 하면 내가 해주겠다.
음,
근데 그런 개새끼는 다시 와도 개새끼다. 근데 꼭 여자들이 나쁜 남자를 좋아한다. 희한하게.
한 번 개새끼는 음, 월월.
영원한 개새끼지.
<laughs> 일단 그런 분들은 못 만나게 하고, 음, 차라리 좋은 사람 만나게끔 하는 굿을 하는 게 낫다.
응. 네. 네. 근데 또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요. 그러면 그 이제 의뢰를 하셨던 분들도 마음이 조금씩 변해.
아, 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, 이러지.
어, 그렇게 하거나 만약에 이 사람하고 합의굿을 했어. 근데 진짜 가능성은 있지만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잖아. 근데 진짜 우리 집 신령님은 신기한 게 새로운 사람이라도 끌어다 줘. <laughs> 그래서 탈이 없게 만들어 주시더라고.